네, 안녕하세요. samsung 갤럭시 칸 리그 오브 레전드 코치를 맡고 있는 최우범이고요. 네, 기존에는 스타크래프트를 맡았었는데 이번에 새로 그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단이 만들어지면서 오게 되었어요. 네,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되게 좋고요. 솔직히 오늘 오면서 이길 줄 알았어요. 좀 애들 연습하는 거 보니까 열심히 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. 제가 뭐 여기 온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. 새로 엘오엘 쪽 오게 된 지 얼마 안 되는데 기존에 하기 전에 경기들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이제 일단 선수들한테 좋은 말을 많이 해줬거든요. 경기에 필요한 뭐 마인드적인 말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뭐 선수들이 잘 케어해가지고 오늘 쉽게 이긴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예, 저희가 이번에 두 팀 다 올라가게 되는데 일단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. 어, 일단 오존 팀 같은 경우, samsung 오존 팀 같은 경우에 기존 좀 강한 이미지가 있는데 블루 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좀 높은 자리에 많이 못 갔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확실히 그 이미지를 깨기 위해서 둘 다 높이 올라가는 게 일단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. 어, 일단 우승도 우승이지만 좀 강팀 이미지를 많이 주고 싶어요. 뭐 지금도 많이 강하긴 하지만 많이 더, 더욱더 사람들 딱 만나 좀 꺼려하는 느낌을 줄 수 있을 정도로 그런 팀을 만드는 게 목표고, 또 이 차적으로 목표는 좀 팬분들에게 재미있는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 차 목표입니다. 뭐 이번 일, 이 경기는 솔직히 말해서 어, 선수들한테 뭘 못했다고 하기가 좀 난감한 게임들이었어요. 왜냐면 일, 이 경기 전부 다 압도적이었고, 어, 그리고 또, 또 누가 특출난 게 아니라 다섯 명 다 솔직히 다 잘했고요. 그리고 뭐 하나 꼽자면은 아까 top에서 이 차 타워 밀 때 그 셔연에게 점멸 도발 당해서 한번 미스가 났던 게 그나마 이제 선수들이 이제 좀 고쳐야 할 점. 많이 유리했으니까 좀 약간 방심을 했던 것 같아요. 소나의 점멸 실수도 봤을 것이고 이제 그런 것만 더 고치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. 네. 어, 일단 라이벌로 생각하는 팀은 당연히 에스케이티고요. 그 이유는 지금 거의 최강의 자리에 군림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를 많이 이제 따라잡아야지 저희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잖아요. 그게 일 차적으로 이제 에스케이와 저번에 이제 더블 시리즈에서 이 대 영으로 이기긴 했는데 한 번 더 저희가 압살을 하면 저희가 그 자리에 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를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번 윈터 시즌에는 팬들이 이렇게 보고 즐길 수 있는 경기 하도록 노력할 거고요. 어, 제가 여기 들어온 지 한 달 되었는데 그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선수들이랑 같이 그 감독님이랑 코칭 스태프랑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팬분들이 이제 더욱더 samsung 갤럭시 칸을 이제 찾을 수 있는 경기장에 그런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